이쁜 아들. 자, 성문전자우가 상한가를 갔어요. 자, 월봉에서 뭐다? 1, 2, 3, 4, 5. 맞아, 틀려. 61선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월봉에서 사야 된다 그러지. 사면 어떻게 돼? 이렇게 올라간다 이거야. 자, 워렌 버핏 말대로 10년을 한번 준비해봤다고 치자. 응? 그 대신 아빠 뭐라 그랬어? 122선 이로 쭉 가는 거 사라 그랬지. 이거 넘어갔다 이거야. 여기 온다 이거야. 반드시. 10년 전부터 계속 샀어. 빌딩 지었다 이거야. 빌딩 쳐. 그 워렌 버핏 말이 맞아. 맞다니까. 자, 성격이 너무 급해. 또 배웠잖아. 그럼 어떻게 해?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어디서 산다? 61선 넘어가지고 쭉 계속 이지랄이야. 뭐야? 5일선이 뚫었어. 이제는 봉이 뚫은 게 아니야. 그럼 어떻게 된다? 이게 대시세가 나온다 이거야. 이걸 못 기다려? 기다리지 못하면 주식을 하지도 말아라 이거야. 다 망한다 이거야. 그리고 어떻게 된다? 이렇게 막 쳐 올라가는 데 사면 어떻게 된다? 폭망이다 이게 폭망. 밑에서부터 준비해야 된다 이거지. 밑에서부터. 밑에서부터 준비해야지. 여기서 샀다 이거야. 이런 사람이, 급한 사람이 어떻게 이 4년을 기다리, 4년을 못 기다리지. 기다리면 어떻게 된다? 빌딩 쳤다 이거야. 주식은 뭐다? 기다림이다 이거야. 기다림. 자, 오늘 왜 상한가 갔나 보자. 뭐야 이거 지금 2년 넘게 그냥 요걸 전저점을 지켜주고 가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아따 이거 오늘 되게 안 되네. 자, 그럼 여기서 사. 쳐 올라갈 때 사지 말라 이거. 이런 데는 절대로 어떻게 산다? 밑에서 준비해서 사라 이거. 준비해서. 그럼 계속 먹어. 막 계속 먹잖아. 여기서 샀으면 먹었지 먹었지 먹었지. 이게 30%야. 이게 몇 프로야? 100%야. 밑에서 사야 되는 게 밑에서. 난 뭐다? 주봉 똑같아. 몇 년이야? 1년, 2년을 지지해주고 간다 이거야. 그래 안 그래? 자, 자, 여기다 이거야. 여기만 오면 사면 된다 이거야. 전저점. 자, 이 세 군데서 사면 먹게 돼 있어, 기다리면. 그 다음에 자, 일봉. 아, 주봉이 뭐 나왔나 보자. 지워버리고 확대. 이걸 뭐 어떻게 되겠냐? 뭐 상승 잉태로 보기도 좀 그렇고 샛별형으로 보기도 그렇고. 그래서 아빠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보다 전저점이다. 이게 전저점. 자, 일봉 보자. 일봉. 이 새끼는 갑자기 튄 새끼야. 근데 뭐야? 아빠 뭐라 그랬어? 여기서 이제 일봉 봐봐. 이 기준값의 밑에서 전저점이 계속 이어져. 여기서 사란 말이야 그냥. 기준값에 그냥 오잖아. 그럼 이 사면 그냥 다 먹는다 그랬지. 보여 안 보여 이거? 점선으로 돼 있는 거. 기준값이단 말이야. 기준값 밑에서 사. 여기 오면 사. 그냥 기준값에서 샀어. 그럼 좀 떨어졌다 다시 세로선 위로 올라가면 또 사고 먹잖아. 그럼 또 기준값에 왔어. 그럼 사. 좀 기다려. 1, 2, 3, 4, 5 되면 또 사. 먹고 또 기준선에 왔네. 또 사. 또 먹어. 분봉 볼까? 이지랄이야. 뭐 어떻게 하라고. 떨어질 수도 있어 여기서. 근데 뭐다? 최저다 이게 최저. 기준값 8,000원 왔다 이게 8,000원. 8,000원 기준값이지. 8,000원. 8,000원에서 계속 간다 이거 살아 이거야. 떨어지면 또 사면 되지. 이게 주식이다 이거야. 기다릴 줄 알고 기준값. 이게 이 가격 이동평균선이야 이 선이. 또 이건 또 친절하게 기준값까지 이렇게 싹 점선을 표시를 해줘요. 그거 얼마나 친절해. 사 그냥 기준값에 오면. 자, 주봉을 놓고 봐. 뭐야 이거는. 계속 이 선을 유지해준다 이거야. 이 가격을 여기 5일 꼭지점. 여기만 오면 사. 별게 없어 어려운 게. 주식은 뭐다? 가격이다 이 가격. 이 생선이 얼마나 가격이 맞나 그걸 따지는 게 주식이야. 그게 이 기준선 밑에서 항상 습관이잖아 얘가. 여기 밑에서 올라가. 또 올라가. 또 올라가. 여기만 있으면 그냥 얘면 다 올라가 계속. 기다릴 줄 알아야 돼. 이걸 못 기다려? 3개월 못 기다리냐고. 1억 샀으면 2억 됐어. 1,000만 원 사면 2천만 원 되고. 왜 못 기다리냐 이거지. 왜. 그리고 왜 공부를 안 하냐 이거야. 공부해야 된다 이거야. 공부해서 남 주냐?
기본에 충실해야 돼. 기본에. 그러려면 어떻게 된다? 이수부터 백수까지 머리통에 완전히 집어쳐 넣어야 된다 이거야. 계속. 그리고 어떻게 소액으로 해봐. 3년 동안 배운 거를 사봐. 사봐야 씨 떨어지든지 올라갈든지 할 거 아니야. 근데 올라간 거 사지 말랐어 아빠가. 잉? 왜 올라가? 밑에서 준비해야지. 그래야 안 후달려. 이거 봐, 요거 샀다 이거야. 올라간대. 쭉 내려버려. 또 내려? 쫄아 사람 마음이. 밑에서 준비하란 말이야. 이 선 밑에서 이 60, 뭐야 121선 61선 밑에서 껄쩍껄쩍껄쩍 뜨고 1, 2, 3 1, 2, 3 나오면 사. 이렇게 3. 뭐야 61선 돌파하냐 이거. 돌파하냐? 적삼병 한번 눌림목 줬잖아. Thank you지. 왜 줬어? 여기 전저점. 여기서 걸어놓고 사야 된단 말이야. 쳐 올라갈 땐 사지 말라. 이거 당하는 수가 있어. 물론 먹을 수도 있겠지. 그러나 당할 수 있다. 이 주식이야 있다. 이 우리나라 주식이 다 이래. 거의 이래. 아까처럼 뭐 좋은 주식이 있어야지. 어떤 주식이 좋은 주식이다? 뭐지? 아닌데 이거. 이런 주식이 좋은 주식. 뭘 안 깨야 된다고? 122선 안 깨기 뭐야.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야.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이런 주식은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 이거. 돌파를 하고 또 돌파를 하고 이렇게 간다 이거야. 기다리고만 있으면 돈을 계속 불려서 올라간다 이거야. 이런 주식을 하려면 이 차트를 봐도. 주봉도 어떻게 된다? 훼손을 안 해. 해봐야 조금 내려왔다 막 이렇게 가는 거, 그런 걸 해야 된다 이거야. 왜? 이거 밑에서 쳐올리기는 힘들다 이거야. 이거 밑에서. 그래서 다시 몇 번 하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 밑에서 쳐올리기 힘드니까 어떻게 했어? 여기서 한번 올라갔다가 어떻게 했어? 몇 년이야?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7년, 8년. 8년을 밑에서 못 깨갖고 비비비비 거린다 이거야. 그 대신 어떻게 된다? 121선 통과한 순간 어떻게 돼? 얘는 올라갈 의지가 있다 이거야. 그 만약에 여기서 막 쭉 올라간다 이거야. 여기서 사지 말라 이거야. 전저점에서 이렇게 전저점에 오면 여기 5일선 맞아 틀려. 여기 5일선 꼭지점 여기서 사면 먹잖아. 또 어디서 산다? 선에 오면서 사야 된다 이거지. 이렇게 쭉 가는 거는 선에다 걸어놔. 막 떨어질 때 막 딱 걸어놔. 선에다가 이 가격대에다가 또 온다 그랬지. 이게 뭐야? 여기 종가. 여기 선 5일선에 이렇게 매집 있지. 자, 여기다가 딱 걸어놓는다 이거야. 선에 계속 오면 사. 그거 뭐야? 60에서 뭐야? 돌파잖아. 또 사.
세력선 밑으로 안 떨어지는 거 조심하라 그랬지. 왜? 대시세가 그냥 5일선 11선은 거꾸로 처박히고 어떻게 됐든 간에 이 위에서 놀고 있는 놈들 조심하라 그랬어. 그냥 뚫어버려 얘들은. 어차피 여기가 정배열이야. 3, 4, 5란 말이야. 이게 월봉이야. 3, 4, 5가 정배열이니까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120, 60, 21선 정배열인데 이거는 뭐야? 두 개 합쳐도 얘한테 안 되잖아. 5일하고 10일 합쳐서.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개지랄하고 올라간다 이거야. 그래서 어떻게 한다? 배워라 아들아. 굿.